자, 역사를 가장 역사답게 황현필입니다. 오늘 14일 오전에 이 강의를 촬영합니다. 탄핵 인용 오늘 된다 그런 말이 있었습니다만 늦어질 것 같습니다. 실제로 탄핵이 인용되고 나서 즐겁게 역사 강의 시작하려고 했습니다만 너무 오래 기다리는 것 같아서 이 민감한 시기에 진보가 뭐고 보수가 뭐냐, 당신은 진보인가 보수인가 관련 강의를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역사 강의하는 제 입장에서도 가장 어려운 내용이고 학자들에 따라서 견해와 의견도 너무너무 다르기 때문에 해석하는 방법도 달라요. 그래서 저는 진보가 뭐고 보수가 뭐냐를 우리 역사에 대입을 시켜가면서 역사적 관점에서 한번 해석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뭐 이승만 정권 그리고 일제강점기 진보 보수 막 이런 단어들을 많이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박정희 정권 때도 마찬가지예요. 1980년대 학생운동이 본격화되면서 NL 계열에서 약간 통일에 대해서 관심을 갖느냐, 학생운동을 지지하느냐, 뭐 자주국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런 관점을 가지고 있어야 진보고 나머지는 보수다 그러면서 진보 보수로 세상을 나누려고 하는 그렇게 진보 보수가 만연되는 사회가 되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NL에게 1도 영향을 받지 않았고 당시 학생운동은 분명히 너무너무 중요한 역할을 했지만 지금 현재 NL 계열의 역사성과 역사관을 가지고 있으면 저는 시대에 역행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는 역사 속에서 진보 보수가 어떻게 정착되어 갔고 지금 이렇게 좌우 써놨습니다. 이거 미친 거죠. 진보가 왼쪽에 있어서 제가 이렇게 왼쪽을 해놓고 보수 오른쪽에 해놓고 좌우 했지만 진보가 좌파고 보수가 우파다라는 개념 자체가 저는 틀렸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는 진보 보수를 한번 이야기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진보, 나아갈 진, 걸음보, 보수, 보호할 보, 지킬 수. 여기는 뭔가 지금 전통을 중시하고 현재 체제가 좋아요. 그대로 놔두자. 지금이 괜찮지 않느냐. 인간은 합리적이지 못하고 이성적이지 못할 때가 있다. 그래서 뭔가 인간이 개혁을 해나가려고 하면 오히려 손해보는 경우가 많다. 여기는 인간의 이성을 믿고 인간의 합리성을 믿는다. 현재보다 더 좋은 세상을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 노력하자. 어디 총 쏴? 괜찮아요. 끄지 마. 오, 뭐지? 총소리죠 이거. 아, 잡으러 온다. 비상계엄 터졌나 보다. 도망가지 않고 강의하겠습니다. 그래서 보수가 시장경제를 중시하면 진보는 계획경제, 보수가 성장을 중시하면 진보는 분배를 훨씬 중시해요. 보수가 결과를 중시하면 진보는 과정을 중시하고 일반적으로 부자들이 보수면 가난한 서민들은 진보적 성향을 띱니다. 물론 강남 좌파 요즘 부자들도 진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면 사람이 보수적으로 변해요. 그런데 문제는 청년들이 진보해야 되는데 현재 지금 대한민국 청년들 중에 상당히 보수가 많습니다. 원래요, 사람이 젊었을 때는요, 세상에 뒤집어 엎어져도 젊음이라는 강력한 무기, 건강한 신체가 있기 때문에 개혁적인 성향을 지니고 있어야죠. 젊은 친구들이 뭐 가진 게 많나? 그런데 그러다가 나이를 먹어가면서 몸은 늙어가고 뭔가 가진 게 많아지면 세상의 변화가 두려워지니까 청년 시절에 진보했다가 늙어가면서 보수가 되는 경우가 많은데, 현재 대한민국 청년들이 스스로 보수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청년이 보수면 좀 징그럽다라고 제 생각이 그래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보수는 이승만, 박정희를 뭐 추종하고, 진보는 김대중, 노무현을 존경하고, 보수는 북한을 주적으로 바라보고, 진보는 북한을 민족 공동체로 바라보려고 노력하고, 그 다음 보수는 통일에 대해서 분단시대를 오히려 좋아하고요. 진보는 통일을 지향합니다. 이 분단시대를 끔찍하게 느끼죠. 보수는 친일매국 세력도 그럴 수 있었다라고 인정하고 용서하려는 입장이고, 진보는 친일매국에 대해서 굉장히 분노합니다. 보수는 반공의 가치를 굉장히 크게 생각하고요. 진보는 자신들의 뿌리를 독립운동에 두려고 합니다. 보수는 친일 친미 그리고 반중적 정서를 띠는 반면에 진보는 분명히 반일적 정서가 있죠. 그리고 용미 용중적 성향을 보입니다. 보수는 자유주의, 진보는 평등을 강조하는데, 여러분, 인간 어느 누구에게나 진보적 성향과 보수적 성향을 다 가지고 있고 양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금 제가 진보는 옳고 보수는 그르다라는 이야기를 하려는 게 아니에요. 두 개가 적절하게 어우러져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보수는 자유의 가치를 강조하는데 온 세상이 자유의 가치만 강조하다 보면 뭐 산업혁명 때처럼 어마어마한 거대 자본에 입각해서 대다수의 민중들이 거의 억눌린 노동자의 삶을 사는 그런 경우가 많이 생겨나고, 진보가 이야기하는 평등만이 중시되면 이게 사회주의와 공산주의로 가버릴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자유주의와 평등주의가 적절히 어우러진 세상이 좋은 세상입니다. 그래서 진보와 보수는 서로 견제하고 상호 보존하는 역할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런데 우리는 역사적 특성을 지니고 있어요. 무슨 말이죠? 일단 20세기 접어들어서 일제강점기 35년 동안에 같은 동양인에게, 섬나라 아이들에게 35년간 식민지배를 당했어. 그리고 민족이 둘로 쪼개져 버렸어. 그 민족이 둘이 전쟁했어. 그리고 쪼개진 나라 절반 저 위쪽은 3대 김씨 일가가 독재 세습하면서 인민들은 신음 속에 있고, 북한이니까 그렇다 치고, 우리는요, 진보, 보수, 좌우 대립이 극심해. 그러다 보니까 이 진보와 보수에 대한 개념을 분명히 역사적으로 정립하고 잡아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러면 당신은 진보야 보수야? 역사적 인물 예를 들어볼까요? 양면성 이야기 했으니까 흥선대원군 진보입니까 보수입니까?
아니, 흥선대원군 누가 뭐라고 해도 군주시대의 전제의 왕권을 강화하려고 했고, 위정, 척사, 이게 성리학자들이 가지고 있는 마인드죠. 위정, 정도는 오로지 성리학, 성리학만을 지키고, 척사, 성리학 이외의 모든 학문 종교 사상을 배척하는 그 유생들과 손잡고 천주교를 박해했잖아. 그리고 통상수교 거부 정책을 폈잖아. 보수적인 측면이 있죠. 그런데 실제로 흥선대원군이 박수받는 부분이 뭐죠? 호포법이라고 해서 양반들에게도 군포를 부과해가지고 어찌 보면 양반과 평민 간의 균등 과세 실현을 해낸 사람이 흥선대원군이고, 지역의 유림들, 유생들, 양반들의 어찌 보면 거점이었고 그랬던 서원을 대대적으로 철폐한 게 흥선대원군이고, 그러면서 서원 철폐에 반대하는 유생들이 한강을 건너서 경복궁 앞에 꿇어 엎드려서 복합 상소를 하려고 하니, 전 아니 되옵니다 막 이걸 하려고 하니 그 나룻배를 다 치워버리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저 서원은 선현에 대한 제사를 모시는 곳인데 하물며 도적들이 숨어 살아서야 되겠냐? 나는 공자가 다시 태어난다고 해도 우리 백성을 힘들게 하면 용서치 않겠다. 성리학 국가에서 공자를 들먹이면서까지 그 공자를 백성을 힘들게 하면 용서하지 않겠다. 졸라게 진보적이죠. 그러니까 흥선대원군이 이렇게 보수적인 면과 진보적인 면을 다 같이 가지고 있어요. 현대사에서 대표적인 정치인 누가 있나? 박정희. 박정희 보수입니까? 진보입니까? 자, 이들의 추앙을 받죠, 박정희는. 박정희는요, 한때 친일파였고 쿠데타로 권력을 장악하고 난 다음에 친일 세력을 대거 등용합니다. 그리고 반공을 부르짖었죠. 그리고 통일을 가지고 장난질해, 무슨 말인지, 7.4 남북 공동성명에서 북한의 김일성과 짜고 치는 고스톱을 해서 자신의 정치 권력을 강화시켰죠. 그런 면에서 보면 보수예요. 그런데 철저하게 계획경제를 했죠. 정부가 시장에 개입했죠. 기업 경영에도 아예 정부가 개입을 했죠. 관제 농민운동, 새마을운동을 했죠. 경제적으로 보면 박정희보다 진보가 어디 있어요? 계획경제 했잖아요. 경제개발 5개년 계획. 오히려 김대중이나 노무현은 신자유주의 경제정책을 펴면서 해외 자본 다 받아들이고 정부의 기업 개입을 최소화하고 시장경제 개입에 최소화하고, 오히려 경제적으로는 김대중 노무현이 보수죠. 그러니까 누구나 이렇게 양면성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진보와 보수를 실제로 역사적으로 처음 등장한 건 프랑스 혁명 때로 봅니다. 프랑스 혁명 때 소수의 보수 한 2% 정도 되는 왕이나 귀족이나 성직자, 그럼 98%가 당시 혁명 세력, 뭐 부르주아 시민들, 노동자, 농민들. 그래서 프랑스 혁명이 성공합니다. 그 혁명의 속도를 놓고 혁명, 보통 우리가 급진파 4대 분야, 혁명파 4대 분야, 온건파 4대 분야하고 고려 말에 둘로 쪼개지듯이, 야, 급진파냐 온건파냐 둘로 이렇게 쪼개져요. 그런데 보면 당시 이제 국민공회, 지금의 국회 같은 게 있습니다. 의장이 이렇게 앉아 있으면 이 혁명 세력, 진보 세력 중에 의장의 오른쪽에 앉아 있는 지롱드파, 여기가 시민 부르주아야. 이 오른쪽에 앉아 있으니까 이들이 우파라는 소리를 들었고, 의장의 왼쪽, 아 지금 제가 봤을 때 이렇게 오른쪽입니다만 여러분이 봤을 때는 왼쪽이 돼버렸죠. 그냥 갈게요. 의장의 왼쪽 맞네. 자코뱅파, 여기 노동자 농민들, 이들이 좌파가 됩니다. 이때 좌파와 우파 개념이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이 우파건 좌파건 전부 다 어디서 나와? 진보에서 나왔어. 근데 이 우파 시민 부르주아가 나중에 이 왕족과 귀족과 성직자와 손을 잡고 큰 범보수를 형성하게 되죠. 근데 이게 우리 역사에 그대로 대입이 된단 말이야. 어떻게 해요? 자, 우리나라 내부에서 물론 뭐 조선시대 붕당정치 할 때 동인 서인이 죽어라고 싸우고, 서인에서 갈라져 나온 노론과 그 다음에 또 막 동인에서 갈라져 나온 남인이 죽어라고 싸우고 이런 붕당정치가 있었지만, 어찌 보면 국민들의 여론이 둘로 쪼개진 경우는 내가 볼 때는 물론 여론의 90% 이상은 독립운동을 지지했습니다만 일제강점기라고 봅니다. 여러분, 일제강점기 친일매국노들 진보예요, 보수예요? 보수죠. 아니, 일제강점기가 좋아. 세상이 바뀌길 바라지 않아. 그 체제가 그대로 좋은 거야. 물론 이 보수란 단어를 일제강점기 친일매국노는 무조건 보수, 보수는 전부 다 친일매국노, 이런 논리는 제가 인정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일제강점기 친일매국노는 보수란 단어보다도 수구꼴통이라는 단어를 쓰는 게 맞겠지만 일반적으로 그렇다는 이야기예요. 그럼 당시 야, 일제강점기 도저히 못 참겠다, 개혁해가자, 바꾸자, 뒤집어 엎자, 식민지배를 통치를 끝내고 독립을 하자, 진보죠, 독립운동가는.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우리 보수와 진보란 개념이 일제강점기에 딱 적용을 시키면 이 진보에서 우파와 좌파가 나와요. 좌파, 3.1운동이 실패로 끝나고 일종의 허무주의에 빠져 있을 때 사회주의 사상이 들어와서 독립운동의 방약으로 이 사회주의 사상을 수용한 사회주의의 독립운동가를 좌파라고 부릅니다. 그럼 우파는 뭐냐? 독립운동은 하되 사회주의를 거부해요. 민족주의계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민족주의계를 우리가 우파 독립운동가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런데 서양에서의 좌파 출발은 노동자와 농민계급이었죠. 아까 프랑스 혁명 때 여기 시민 부르주아 계급이고 노동자 농민계급이고. 그런데 우리는 좌파 우파 개념이 출발할 때부터 좌파는 약간 사회주의자라는 개념을 가지고 들어와요. 여러분, 일제강점기 사회주의계 독립운동가는 저 무한히 존경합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요, 공산주의와 사회주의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제 성격상. 그래요.
자, 그러면 이들이 전부 다 좌파, 우파. 그래서 우리가 독립운동도 좌우 합작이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진보에서 우파가 갈라져 나와요. 그런데 제가 만들어낸 말입니다만 사회주의계가 다 독립운동가는 아니다. 사회주의자들 중에 소아병, 어린이 같은 사회주의자라고 해가지고요. 소아병 사회주의자라고 해가지고 어찌 보면 민족의 독립보다도 계급투쟁에 관심을 가졌던 소아병 사회주의자들이 있어. 이들을 독립운동가로 인정하면 안 됩니다. 근데 당시 젊은 학생 청년들, 그래서 이름도 알려지지 않은 거의 대다수의 독립운동가가 사회주의가 많아요. 여기는 좀 어르신들이었고 이름도 알기 어려운 정말 대다수의 사회주의 독립운동가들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모든 사회주의자들이 독립운동가는 아니었지만 독립운동가의 대부분은 사회주의자였다. 이거 분명히 맞는 말이고, 이 민족주의계가 다 변절하고 친일매국노가 된 건 아니지만 변절한 친일매국노는 다 민족주의계에서 나왔다. 이 말은 맞아요. 여기서 친일파들이 많이 쏟아져 나옵니다. 얘들은 꼴통이고. 자, 근데 해방이 됐어. 해방이 됐는데, 광복을 맞이했는데 이 변절한 우파들이 이리 붙어요. 이 변절한 우파와 여기는 원래 친일 매국 세력, 이들이 딱 손을 잡고 이들이 누구랑 붙어? 이승만하고 붙어버려. 그래서 이들이 범우파를 형성해. 그러면서 이들이 우파를 형성하면서 해방정국에서 좌우 대립, 모스크바 삼국예상회의 직후에 뭐 좌파는 신탁통치를 지지하고 여기는 반탁운동을 한다. 그래서 반탁하는 우리가 뭐 애국자고 이 신탁통치를 지지하는 좌파, 삼상지지 선언했던 좌파는 매국노다 하면서 역사가 이상하게 꼬인다. 지금 제가 말을 이렇게 빨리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 못 알아먹으시면 제 해방정국 강의를 다 들으셔야 해요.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이들이 변절한 우파와 원래 매국노가 범우파를 형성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들은 자기보다 왼쪽에 있으면 전부 다 종북 좌파야. 근데 문제는 변절하지 않은 민족주의 우파가 있거든요. 그게 누굽니까? 김구고 김규식이죠. 여러분, 임시정부 세력이죠. 물론 임시정부가 충칭임시정부로 상해에서 건너가면서 충칭임시정부의 좌우, 아니 원래 임시정부로 만들어질 때부터 좌우 합작적 성격을 띄어요. 초대 대통령 이승만이면 우잖아. 민족주의계니까 이승만이. 근데 좌우 합작적 성격을 띠는 이유가 뭐냐면 초대 총리가 이동이 사회주의자야. 나중에 이동이랑 이런 사람들 빠지고 나서 충칭으로, 1932년 윤봉길 의거로 인해서 장제스가 야, 임시정부 정말 큰일을 해냈다. 김구야 너나 따라다니거라. 그래서 아무 직함이 없었던 김구가 1932년 상해를 떠나서 40년 충칭에 들어가가지고 충칭에서 김구가 주석이 되는데 나중에 김원봉의 조선의용대가 합류하면서 좌우합작이 이루어진단 말이죠. 그러니까 임시정부는 기본적으로 좌우합작이었지만 그 오랜 기간 동안에 임시정부를 지켜냈던 김구, 민족주의의 김구는 처절한 반공주의자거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임시정부는 우파 세력이에요. 그 임시정부의 또 다른 우파 김규식이 임시정부의 부주석이 됩니다. 아, 이들이 그대로 멀쩡히 우파로 남아있는데 이 변절한 우파와 매국노 우파는 자신들보다 조금만 왼쪽에 있으면 전부 다 종북 좌파야. 그래서 지금 현재 고등학교 학생들한테 한번 물어보십시오. 학원 강의하는 선생님이 이야기해 주는 이야기 있는데 학생들에게 야, 김구는 자본주의자니 아니면 사회주의자니? 김구는 민족주의자니 사회주의자니 이렇게 물어보기가 애매하니까 이렇게 물어봤답니다. 김구 자본주의계야 아니면 사회주의계야? 원래 사회주의 사상을 안 받아들이는 이 민족주의계를 자본주의계라고 해야 되는데 자본주의계라고 자본주의계 독립운동가 이게 좀 어색하니까 민족주의계 독립운동가라는 표현을 붙인 거거든요. 이 민족주의계 중에 뭐 최린, 최남선, 이광수 같은 타협적 민족주의자가 나왔고 이들이 변절자들이고, 그런데 학생들은 김구 사회주의자 아닌가요? 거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게 현실이야. 김구는 처절한 반공주의자예요. 지금 현재 이 대한민국 땅에서 태어나가지고 어찌 보면 한국전쟁을 공부하고 분단시대를 공부하고 저 공산주의의 북한의 열악함을 우리가 보면서 더군다나 스탈린이나 마오쩌둥이나 김일성 같은 공산 독재자를 보면서 우리가 체험했던 반공보다도 당시 사회주의는 굉장히 전 지구적으로 유행이었고 더군다나 독립운동을 이끌어가는 김구 입장에서는 사회주의를 배척하며 어찌 보면 독립운동계 지지 세력의 절반을 잃음에도 불구하고 김구는 반공주의자였어요. 임시정부를 지켜내는 과정에서도 사회주의를 철저하게 배척했어. 그런데 그런 김구를 이 새끼들이 좌파래. 자, 그러면 저는 개인적으로 평등의 가치를 중시하지만 그만큼 자유의 가치도 너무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분배 중요하죠. 그러나 성장, 그래서 우리 기업들이 성장해가지고 세계적으로 나가서 이기기를 바라고, 이런 것들을 보면 저는 개인적으로 결과도 굉장히 중시하는 사람이고, 교육계에 있어서 제가 교사할 때도 주변 사람들이 저에게 너 생각보다 젊은 놈이 보수적이다라는 이야기를 저는 들었습니다. 저에게 보수적 성향이 있어요. 그러나 내가 개인적으로 독립운동가를 존경하고 분단보다는 통일을 지향하고 그 다음 이승만 박정희보다는 김대중 노무현을 존경한다라고 하면 저는 분명히 진보가 맞아요. 그런데 내가 진보인데 그럼 나는 좌파냐? 이건 싫어요. 왜냐? 여러분 세상을 바라보려고 할 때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진보는 독립운동이고 여기는 매국이야. 그래서 이 진보는 실제로 진보와 보수로 세상을 바라보려고 해. 그럼 현재 매국 세력, 친매국 세력은 진보와 보수로 바라보면 자신들이 왠지 매국에 가까우니까 이게 싫어. 그래서 실은 우파와 좌파로 쪼개졌는데 여기가 우파가 돼버리고 이 좌파를 사회주의랑 연결해서 이 보수는 반공 보수가 되어버렸거든요. 이들은 우파라고 불면서 반공 우파가 되어버렸기 때문에 이 반공의 가치를 크게 내세우려는 과정에서 좌파 사회주의계와 싸워간다라고 세상을 어찌 보면 우파와 좌파의 관념으로 바라보려고 하죠. 그런데 우리는, 저는 개인적으로 내가 사회주의자가 아니기 때문에 우파가 나를 좌파적 관점으로 바라보는 것 자체가 싫어요. 그럼 해방정국의 인물은 완전 왼쪽에는 박헌영, 중간 왼쪽에는 여운형, 그리고 우파, 중도 우파에는 김규식, 그냥 우파에는 김구, 완전 오른쪽에 이승만이 있었다라고 하면 나는 김구나 김규식의 노선을 아주 지지합니다. 그리고 임시정부, 상해 임시정부와 충칭 임시정부를 아주 지지합니다. 그럼 저는 공산주의자인가요? 아니죠. 사회주의자인가요? 아니죠. 나 좌파 아니에요. 민족주의계 김구나 김규식의 노선을 따라요. 그럼 우리가 진짜 우파란 말이지. 진보 중에서도 우파의 가치를 왜 진보들에게 여쭤보고 싶습니다. 당신들 김구, 김규식 존경하지 않나요? 우리 헌법 전문에 있는 임시정부의 법통을 계승한다는 걸 받아들이지 않나요? 당신들이 우파야. 얘네들은 가짜 우파고. 그럼 이 매국 변절자들이 가짜 우파면 얘들은 그럼 극우야? 얘들이 극우예요? 여러분, 기본적으로 극우는 순혈주의, 인종주의. 근데 우리가 뭐 순혈주의, 인종주의 이거는 유럽 쪽이니까 그냥 버린다 치더라도 처절한 민족주의, 그 다음에 절대적인 자국 중심주의에 입각해서 이게 이제 전체주의, 국수주의 이런 것들과 만나게 되면 이게 이탈리아의 파시즘이 되고 독일의 나치즘이 되고 일본의 군국주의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독일의 나치즘이 왜 비판받습니까? 독재를 추종했죠. 독재를 추종하죠. 또 하나, 자민족 우월주의에 입각해서 유태인들을 처절하게 학살했습니다. 홀로코스트. 그래서 나치, 극우는 안 된다예요. 극우는 폭력성을 띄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들을 극우라고 부르기도 애매해. 왜? 극우는 방금 이야기했지만 애국심. 근데 이들이 애국이야? 매국을 뿌리에 두고 있는 친구들인데, 친일 매국 세력인데, 그리고 또 하나, 자민족 우월주의? 이들은 자학사관에 빠져가지고 조선을 비하하고 조선의 위대한 군주 세종대왕도 폄훼하려고 하고 그런 친구들이고, 현재 분단을 중시하면서 같은 민족이었던 북한을 주적으로만 바라보려고 하는데 이들이 극우야. 세상에 이런 극우가 어디 있어요? 지금 쟤네들 폭력성 띄고 이상한 아이들 극우가 아니야. 걔들은 그냥 친일매국 세력이야. 근데 예를 들어서 친일매국 세력이고 무조건 그 레드 컴플렉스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반공 세력인데 이들을 뭐라고 부를까 뭐라고 부를까 고민하다가 찾아낸 단어가 이거 제가 만들어낸 단어, 죽이려고 해도 아무리 죽여도 죽지 않고 되살아나는 얘들 뭐다? 매국 좀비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얘들 극우 아니에요. 이렇게 쓰세요. 이렇게. 얘들은 역사 프레임으로 씌워가잖아. 자신들은 친일파임에도 불구하고 친일이 아니고 이 진보를 친중으로 몰아가잖아요.
제발 민주당 국회의원들 너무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국회를 지켰기 때문에 비상계엄을 막아낼 수 있었고, 그래서 분명히 정치적으로 그들에게 빚을 지고 살아요. 그러나 민주당 정치하는 거 보면 깝깝해 죽겠어요. 왜 젊은 친구들에게 지지를 받지 못하는 걸 몰라요. 쉽게 이야기해서 여기는 친일임에도 불구하고 친일을 감추고 이쪽을 친중으로 몰아가면 친중이 아님을 보여주면 되잖아. 그걸 못 보여주는 게 지금 현재 민주당의 정치 행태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난 대한민국의 진보야. 진보인데 내가 우파야. 자신들을 우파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뿌리가 매국이야. 절대 너희들은 우파가 아니야. 그럼 극우도 아니야. 극우면 처절한 애국심과 처절한 민족애를 가지라고. 그냥 매국 좀비야. 매국 좀비를 따라갈 것인가, 아니면 독립운동에 뿌리를 두고 올바른 역사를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 통일을 지향하는 삶을 살 것인가는 여러분이 결정해야 돼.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나는 진보라고 하더라도 김구와 김규식 우파를 지지하기 때문에 진보이고 내가 우파이다. 최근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우리가 보수다 라고 하는데 그 표현 전 별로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우린 진보예요. 독립운동에 뿌리를 둔. 그리고 우리가 우파죠. 얘들은 우파 아니야. 매국 좀비. 제가 진보와 보수에 대한 개념 지금 좀 흥분해가지고 얼만큼 제대로 전달했는지 모르겠지만, 좌파 우파 개념도 얼마만큼 전달했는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진보고 우리가 우파다는 말씀과 더불어서 나는 대한민국에서 진보이자 우파로 살고자 한다. 저들은 우파도 아니고 극우도 아니고 매국 좀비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강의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